모두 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자, 오늘의 콘텐츠는 게스트가 있습니다. 여기 살짝 보이네요. 게스트. 우리 여기 안녕하세요. 저 설아 게스트. 네, 설이가 오늘 콘텐츠는 아니고, 네. 이 앞전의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보보링짱님이 최강방패를 만드신다고, 네, 노유장관까지 공수해왔던 그 영상 아시죠? 사실상 이미 따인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laughs> 아이템을 정말 엄청 만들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떤 걸 하시려고 하냐면 이번에 방패에 이어서 우리 보보링짱님의 어깨 견장 놀금 66작을 하는 날입니다. 보이십니까? 사실상 그냥 써도 돼요. 여기서 INT 7을 더 붙이시려고 66작을 하신다고 합니다. 사실 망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집에 해방도 안 했는데 환산이 무려 얼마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10만 1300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해방하면은 11만은 찍은 당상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곰곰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이땅하기 전에 런을 할까. <laughs> 아니, 보보링님이 여러분 오늘 PC방에 오셨어요. PC방에 얼마 안 남았다고 오셔갖고 또 인사하고 우리 같이 식사까지 했거든. 아, 근데 진짜 사람이 되게 엄청 좋으신 분이더라고요. 정말 좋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뭐라는 줄 알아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재밌게 타인을 할 걸 그랬어요. 아무 말도 안 했지. 조용히 있었지. 좆될 뻔했어. <laughs> 아무튼 이 66작을 위해서 매소도 약 2천억 정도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놀궁도 이미 다 구매를 해놓으셨네? 거기에 놀궁을 이거를 100장, 100%가 100장 있고 리턴 스크롤 173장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산 게 아니야. 본인이 다 플래티넘 애플 때문에 다 뽑은 거야. 어느 정도 사냥도 하셔야 되는데 시간적 여유가 많이 없으시다 보니까 이 헥사환산을 채우기 위해서 플래티넘 애플을 심심할 때마다 까고 계셔요. 진짜 돈 찍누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정말, 예. 메이플 세상은 넓은 것 같아요. 예, 돈 쓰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다는 게. 마침 오늘 주운 반값입니다. 오, 주운도 준비된 거 보소. 그래서 오늘 요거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작은 아크인으로 지를 수가 있기 때문에 60%로 지를게요. 그냥. 실패. 아, 실패 좀 킹받네 이거. 야, 황망도 좀 사놓을까요? 50%를? 왜냐면은 이거 바로 아크인으로 찌르는 게 너무 아깝잖아, 그치? 어? 50% 이거 비싸. 안 하는 게 맞겠다 이러면은. 6! 나를, 아! INT가 없어요. 아, 근데 나 이거 인호 찌를까 무섭다. 이거 좀 실수 절대 안 해야지 이거. 나도 무섭다. 나이가 아무래도 있어갖고. 아, 이게 나이랑 뭔 상관인데. 조심히만 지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에?
스타포스 안 누르지. 그래야겠다. 매소를 넣어두면은 뭔 일이 있어도 강화가 안 되잖아. 이거 개꿀띠. 저거 잘못 누르면은 물어내야 되냐고요? 일단 도망쳐야죠. 예. 지금 PC방에 계셔갖고 런치기도 힘들 것 같은데. 아이고, 06이 떴어요. 06 또 떴어요. 어우, 뭐 연속이야. 6, 6, 아, 266! 나이스! 이거잖아! 럭이 안 붙어서, 아! 아니, 이거 진짜 그거 안 돼요, 안 돼요. 럭은 다음에 붙이면 돼. 이거 진짜 괜히 했다가 진짜 날아간다니까요? 옛날 메이플에서는 럭작 필수였어. 그만하라고, 진짜. 그러면 지르라고 한다고. 응? <laughs> 마력 3. 아니, 리턴이 이게 보기가 너무 편해져갖고 지르는 맛이 나. 솔직히 인정? 옛날에는 여기 채팅만 뜨니까 맛이 없었거든. 그쵸? 뭐 어제 보보링님 거 하니까 보보링님에 대한 그 미담 하나 풀게요, 여러분. 보보링님이 별풍 쏘시면서 이제 밥 한 번 한 번씩 시키신단 말이야. 어제 그냥 허리가 안 좋으시죠? 많이 안 좋으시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저한테 아, 요 근처에 허먼밀러 매장 없나? 이러면서 내 허먼밀러 하나 사드릴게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집 사주는 거 아니면 안 받겠다고. <laughs> 진짜. 오! 뭐야! 끝! 자, 마 12, 1, 12. 럭이 없어요. 괜찮아요. 럭은 없어도 됩니다. 럭 따위를 왜 챙겨요? 아이! 여러분, 제가 미리 하나 말씀드릴게요. 4월 달에 해방을 하세요. 제가 원래 급급급 핀데 일정이 좀 잡혔어요. 3월 말 31일 날쯤에 제가 이제 메이플 접을 예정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미리 알려드릴게요. 예. 보보링님, 어제 얘기한 대로 한번 살짝 크크크 만만? 오케이. 아니, 어제 뭐하고 계셨냐면은 2천억을 저기 앞에서 장갑을 돌리고 있더라고요, 혼자서. 딱 자세 이렇게 잡고 큐브만 돌리고 있어, PC방에서. <laughs> 근데 그냥 기존 장갑 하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윗장 돌리고 하면은? 크크 인 이탈을 원하시면 그게 맞는데 기존 거로 go go. 오케이. 그 맛만 보시죠. 424억 5,564만 8,844원. 요렇게만 1,500억 남길게요. 크크나 크인이 뜨면 됩니다. 오늘 얼마 하는 건가요? 이미 벌써 매겼던 게 있으니까 500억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뜨기 힘들어갖고. 어? 뭐야? 오우. 아, 이거 뭐야? 이탈리아 뜨면은 일단 spec up이긴 한데 씨 아깝다 야.
크댐. 와, 크크 존나 잘 떠. 이거는 야, 여기 사고 치는 거 아니야? 1500도 꺼내서 다 날리겠누. 아니야, 맛만 보는 거잖아. 크크크 때문에 대만 가나요? 내가 이 얘기를 원래 안 하는데 내 보보링님을 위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크크크 뜨잖아, 이 돈으로? 300억으로? 야, 세계 일주 가자, 세계 일주. 아니, 미안, 세계 일주는 미안하고 영국 가서 흥민이 보고 독일 가서 롤드컵 보고 페이커 만나서 사인까지 받아온다. 너무 던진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laughs> 그래요, 집 없는 김에 가는 거 아니겠어? 아, 순식간에 200원 녹았네. 그러니까 이러다가 오늘부터 피방 종료날까지 돌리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개웃길 것 같은데요? 건물주가 와서 막 빨리 방 빼라면서 죄송해요, 제가 뜰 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서 건물주도 궁금해서 기다렸대. <laughs> 그것도 야 재밌겠네. 와, 그냥 돈 그대로 다 빨아버리네. 스택 쌓았다 생각하자. 있는 거 다 쓰라고요? 1500억이요? 아니 뭐 할 수는 있는데. 아, 이미 미션은 끝이에요, 여러분. 아, 뭐 영국 가보자야. 에이. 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왕 하는 거 할 수 있을 때 해버리자. 경쟁자인데? 뭐야? 아니 이게 왜 뜨는 거야, 여러분? 아, 왜 튕긴 거? 어? 왔다. 창섭이 형이 크크크 넣어줬다. <laughs> 가자! 좋았어! 자리를 바꾸자, 이참에. 뚜기가 띄운 곳이 어디죠? 위험한 동굴이었나? 글로 가보자. 아, 카르테의 동굴? 우리는 짭동굴로 갈게요. 짭동굴로. 돌리다가 이따 글로 가볼게요. 맞아요. 여기 피아노스 앞에 있어요. 앞에 팡이 형이 기다리고 있을걸요? 볼까요? 어르신 앞에서 인사하고 가야지. 어우, 쌍봉을 떠버렸는데. 어우, 씨. 두 마리가 떴어요. 네, 인사드리고. 서리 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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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짜. 산책 이따 시켜줄게요.
서리 깎아가 커야.
글자도 사려 잘 먹는데 여러분. 글자 값은 없나요? 설아 왜 이래? 설아 왜 이래? 예. 아니, 큐브를 못 돌리게 해요. 돌리지 말라는데 이거? 씨발 이거! 뭘 누르는 거야? 눌러, <laughs> 설아! 아! 설아! <laughs> 날 닮아서 또 큐브로 누를 줄 아네?
와, 이거 알바! 야, 씨, 앞에 팡이 형 있다고, 씨발. 잠깐만. 여기에 팡이 형 있다고, 씨, 이게 어디가 다 누가 죽여버렸네? 이미 제가 돼버렸네? <laughs> 잠깐만요. 보보링님. 만약에 크크크가 떴어요. 뭐 리액션 하고 있는데 강아지가 눌렀어. 이거 누구 탓을 해야 되죠? 주인이 벌을 <laughs> 받아야겠죠, 뭐. 설아. 이거 잘못 누르면 아빠 원양어선 타고 해야 돼. 원양어선 타도 문제야. 그게 안 돼요. 응? 배 타면은 집 문제는 해결이니까 럭키비키네요. 어! 어! 일단은 스공이 떨어져야 돼요. 떨어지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발 스공 떨어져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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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요! 경우의 수는 더 줄었습니다. 어? 앞에가 똑같아야 되는데? 아, 씨발 깜짝이야. 대벤 조건이에요. 아쉬워하지 말고 더 열심히 돌리자. 어? 어? 야! 얘도 좋아! 자, 이탈의 크림이 떴고요. 자, 갑니다. 얘랑 똑같은데 선상이 있어. 아, 씨발 점이 있네. 바로 점점점 찍어버리네. 와, 2,000원 다 돌렸어. 그래도 맛은 봐봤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옵션이 뜨기를 좀 바랬건만 아쉽게도 여기서 더 올라가지를 못했네요. 진짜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이 견장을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66자 끝내고 39% 77 22성. 거의 서버급이죠. 네. 2,000원 날아간 거는 좀 아쉽지만 한편으로는 또 다행이네요. 길마가 따이땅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뜨는 순간 그냥 진짜 뒤도 안 보고 그냥 바로 길마 넘겨줘야 된다. <laughs> 교체할점 바로 들어온다 진짜. 그래도 일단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보링장님. 다음에 또 부탁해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열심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